늦어.
어우.
길어.
그린, 그린볼, 그린볼.
칠 초.
땡겨!
오, 사, 삼, 이.
어우, 어우, 씨, alley-oop.
아, 진짜.
어우.
삼 점 아니에요.
아이, 까비 걸렸어.
네.
파울?
사이드 살게요.
파울?
어, 짝소리 난 것 같은데?
파울, 파울, end line! End, end.
삼 점.
어우.
Three, three!
저 왜 traveling 안 불렀어?
예전에 트리블링, 트리블링.
어. 너, 너 traveling 동하나. 너, 너 travel 맞아.
예전에 트리블.
어. 따닥따닥.
찍혔어!
너가 따닥따닥이었어.
찍혔어! 비디오 찍혔어.
맞지? 나만 본 거 아니었지? 종학이 형, 저만 본 거 아니었죠?
어우.
아이, 까비.
어.
야. 말해야 돼!
어, 어.
오.
괜찮아? 밟혔어. 아, 아프겠다.
백, 백효가 눌렀으니.
<laughs>
백효가 눌렀으니 발가락이 깨졌을 거야.
유아프레스, 유아프레스.
너 남의 폰일 때부터 봤다, 이 자식아. 너 남의 폰일 때부터 봤어, 임마.
형! 원래 개미가 코끼리 뒷발치에 밟혀서 죽는 거예요.
마음에 안 들었어. 마음에 안 들었어. 사이드 살게요, 사이드.
Good shot.
아, 까비.
아이고, 아이고.
주택 가겠어, 나.
아니!
들어가면 대박.
누가 그거 하래?
들어가면 인정할라 했는데. 플레이, 플레이.
아니, 아니.
아이고, 아이고. 어, 혼자 한다, 쟤. 나이스 비. 동환이 요즘 행복 농구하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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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이고, 아이고. 빨리 넘어야 돼!
헤이, 헤이, 헤이.
빨리 넘어야 돼! 하프, 하프, 하프.
아,
하프, 하프. 저 끊었어요. 저 끊었어요. 넘었는데. 그, 하프라인. 아, 백코트 violation.
다 들어가면 할게요, 다 들어가면. 아, 플레이.
농락당한다, 농락당해. 다 집중하자!
화이팅, 화이팅. 들어와요, 들어와요. 플레이, 플레이.
집중해서, 집중해서!
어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그거야! 가마!
말해 말해 말해.
화이팅, 화이팅! 어. 아이고, 아이고.
준호가 높았어, 이거.
나이스. 아, 너무 빨라.
아이고.
마지막 바로 보이시다.
일 분만 집중하자.
어.
원철아, 얘기해줘야 돼, 이런 거.
플레이 플레이.
아이고.
자, 활동 활동. 자, 진행 진행.
어. 와, 씨. 어.
하나 해보자! 나이스!
바비큐.
어. 괜찮으세요?
왜, 왜, 왜?
할게요.
마비초 맞아.
바비큐 바비큐. 잘못 맞았어. 어떡해.
어우.
삼 점. 야!
어우. 나이스. 아, 이거 못 찍었다.
나이스!
감이 왔다! 찬스야, 감아!
수비.
아이고, 아이고.
가마 패스! 칠, 오, 사, 삼.
나이스.
들어와라. 바로!
너가.
어? 하나 인정해줘.
아, 아, 인정해.
인정해줘.
아, 인정해줘.
아니야. 아니야. 난 인정했어.
못한 내 마음속에 들어간.